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
안녕하세요. 예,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서초동 신흥벨트 지역에 있는 서초 지젤 삼 차 아, 홍보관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삶은
모형도를 보시겠습니다. 모형도를 보면은 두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생활할 수 있는
어, 여기가 백일 동, 여기가 백이 동입니다. 그리고 일 층은 로비인데 십일 층으로 굉장히 넓습니다. 어, 지하 육 층에서 <clears throat> 지상 이십이 층 건물인데요.
삶의 방식을 실현할 수 있어야
어, 어, 여기는 이제 큰 장점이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수영장이 한 이십이 미터로 어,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게
왜냐면은, 어, 지젤 삼 차는 대지가 구백이십이 평이라서 굉장히 넓습니다.
기준을
그래서 그렇게 큰 대형 수영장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어, 하이엔드 오피스텔, 강남의 하이엔드 오피스텔 중에서는 아마 가장 크지 않을까, 수영장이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총 삼백구십구 세, 삼백구십구 세대를 분양하고 있고요. 투룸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무실처럼
아, 타입은 다섯 가지 타입인데요.
잠도 잘
어, 홍보관에서는 지금 C타입과 B타입을 마련해놨는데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하 이 층부터 지, 지하 오 층까지는 자주식 주차입니다.
일하는 사람들을 위한
그리고, 어, 지하 육 층은 기계식 주차인데 총, 총 털어가지고, 어, 거의 일 대일 주차가 가능합니다.
세상
삼백팔십이 세대를 갖, 삼백팔십이 대를 갖다 주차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리고 중정이 있습니다. 중정. 두 건물 사이에 이렇게 중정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 <clears throat> 산책로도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아, 개략적으로 이제 설명해 드렸고요. 지금 초기 분양이라 가지고 빠르게 전화하시면은 좋은 층과 좋은 호수를 선점할 수가 있고요. 아, 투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파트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 거주하기에도 굉장히 좋고 투자 목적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이제는 입체지도를 보면서 다른 각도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입체지도에 왔습니다. 입체지도를 보면서 개발 호재랑 교통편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지젤 삼 차 라이프그라피가 여기 있습니다. 어, 현장이 여기 있고요. 어, 개발 호재에서는 이제 남부터미널 복합개발이 이게 지하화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굉장히 중요한 거 정보사부지가 개발이 될 겁니다. 아마 한국의 실리콘밸리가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롯데칠성부지 개발을 갖다 예정하고 있고요. 이제 경부고속도로 지하화가 되면은 또 굉장히 이제 또 좋은 이제 현상이 일어날 거고요. 양재 에이아이 혁신지구, 이렇게 개발 호재가 이렇게 둘러싸인 지젤 삼 차, 여기가 지금 굉장히 신흥 그 부천 벨트로 굉장히 뜨고 있는 지역입니다. 앞으로 제가 보기에는 더 많이 이제 가격이 올라가리라고 생각합니다. 남부터미널에서 한 오 분 거리인 초역세권 오피스텔이고요. 교대역에서도 한 칠, 팔 분 거리인 더블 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 또한 강남도 이제 강남으로도 이제 이용하기가, 이동하기가 굉장히 편리하고요. 이제는 유니트를 이제 보러 가시겠습니다.
예, 유니티 왔습니다. C타입입니다. 들어와서 보시죠. C타입은 이제 아파트형 구조로 이렇게 설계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었고요. 하이엔드 오피스텔답게 양쪽으로 양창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옆에는 공기청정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은 독일산 불탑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그 제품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상판도 굉장히 고급지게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싱크홀도 굉장히 깊어서 일하기가 편합니다. 네, 보시면은 이렇게 식기세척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부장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 요즘에 그, <clears throat> 어, 그 화재 위험이 없는 인덕션, 사구 쿡탑 인덕션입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배기가 되게끔 굉장히 좋게 설계해 놨습니다. 또한 수납 공간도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물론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이제 전기 오븐입니다. 전기 오븐. 그리고 냉장고 다 빌트인 시스템인데요. 엘지 트윈 빌트인 냉장고입니다. 이렇게 밑에는 이제 냉동실이고요. 그리고 한편에는 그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아, 곳곳에 수납 공간을 잘 마련해 놨습니다. 이제 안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도 이렇게 어, 와이드 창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채광이 좋고요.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처럼 재질을 갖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다 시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투룸에 화장실 두 개입니다. 이제 안방에 있는 이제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건식 세면대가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렇게 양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어가지고 샤워기가 굉장히 편하고요. 이제 알파룸이라 그러죠. 이제 작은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작은 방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어, 와이드 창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탁월합니다. 그리고 한쪽 면에는 붙박이장이 있어서, 어, 옷을 갖다 보관하기가 굉장히 용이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세탁실입니다. 세탁기가 있고 건조기가 있습니다. 부장님 일로 와주세요. 그리고 이제 거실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투룸에다가 화장실 두 개인 그런 구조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건식 세면대가 있고요. 여기 옆에는 이제 양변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고, 이제 물튀김 방지용 이제 칸막이가 이렇게 되어입니다. 그래서 샤워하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네, 부장님 저기서 한번 비춰주세요. 이제요. 보시면은 이렇게 에어드레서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슈드레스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제 신발장입니다. 아, 잘 보셨나요? 이제는 또 다른 타입 B타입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네, B타입 투룸 보시겠습니다. 네, 들어오시죠. B타입도 아파트 스타일로 어, 쓰리베이 구조로 만들어 놨습니다. 거실을 보시면은 이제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제, 어, 시원시원하고요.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통창이 있어 가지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천장에 장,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공기청정기가 있습니다. 주방은, 어, 외국산 이탈리아산인데요. 여기 보시면 알지만은, 어, <clears throat> 굉장히 유명한 제품입니다. 아마 이 제품은 외국에서는 알아주는, 어, 스카볼리나 제품입니다. 어, 여기 보시겠습니다. 싱크볼이 굉장히 깊네요. 그래서 가지고 일하기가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트 인덕션 사구 쿡탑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기 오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이엔드 오피스텔답게 냉장고가 이제 대형 냉장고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자리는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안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도 들어오시면요, 그 와이드 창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 면에는 그 건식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들어오시면은 이쪽에 양변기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습니다.
이제 맞은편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을 이렇게 설치해 놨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입니다. 그래서 드레스룸이라고 보셔도 되고요. 이제 알파룸, 즉 작은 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작은 방에도 와이드 창이 있어서 굉장히 답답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수납 공간과 붙박이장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차를 갖다 이제 마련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는 세탁실이고요. 여기는 이제 그 거실에 있는 이제 욕실입니다. 어, 여, 여기는 이제 그 팬트리 공간으로도 설계도 된다는데 대부분 이렇게 욕실로 사용한다고 하, 하시네요. 그리고 이제, 어, 에어드러가, 에어드레서가 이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슈드레서. 이제 이쪽에는 이제 신발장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신발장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네, 지젤 삼 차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서초에서 가장 요즘에 부각되고 있고 뜨고 있는, 어, 하이엔드 오피스텔이고요. 그리고 주변이, 예, 부천 신흥상, 신흥 주거지역 벨트로 지금 굉장히 부각되고 있습니다. 어, 제, 제 생각에는 프리미엄, 즉 피도 상당하게, 상당하게 많이 붙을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어, 지금 분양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좋은 층과 좋은 호수를 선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